자, 아이디 포랑 ID5 뭐 비교, 비교 리뷰긴 하지만은 딱히 뭐 비교할 거는 없습니다. 뭐 전면 범퍼 틀린 거 그거 말고 휠 디자인도 똑같고요. 실내 디자인도 똑같고, 근데 주행거리가 아이디 파이브는 이제 사백삼십사 킬로미터 가고 아이디 포는 이제 사백이십사 킬로미터 갑니다. 십 킬로미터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뒷모습도 보시면 이건 에스유브이 형태고, 아이디 파이브는 일 스포트백 형태고, 그리고 정지등이 여기 있죠. 정지등이 여기 있고, 그리고 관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속 주행에서 좀 안정감이 있고, 네, 이런 것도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뒷모습도 약 똑같네. 뭐 똑같습니다. 뒷모습도 똑같고. 그래서 뭐 주행거리 십 킬로미터 뭐 좀 차이 나긴 하지만 구매 원하신다면은 뭐 실용성도 뭐 다 갖췄기 때문에 뭐 취향에 따라 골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트렁크 라인도 틀리죠. 실내 디자인도 똑같고, 뭐 딱히 비교 리뷰긴 하지만 또 딱히 비교 리, 하, 비교라고 할, 할 것까지 또 없는 것 같아요. 무튼간에요. 아이디 포든 아이디 파이브든 지금 보조금이랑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출고 바로 되니까요. 럭시만 해드릴게요. 뭐 비교 리뷰지만 딱히 뭐 크게 비교 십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서 오히려 좀 아이디 파이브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이쁜 거 원하시는 분들은.